자, 이십육 조. 드디어 키예프 러시아가 건국됐어요. 이제 키예프야말로 정말 이제 나라다운 나라가 좀 됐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도 아직도, 아직도 고대예요. 고대. 중세가 아니고 고대예요. 동슬라브인들은 이바르족, 아자르족 등 유목민으로부터 잦은 공격을 받았고, 이제 더 이상 다른 민족 얘기 제가 안 해도 되죠. 지금도 민족 얘기 제가 한 열 가지는 얘기했어요. 그 민족들 다 멸종됐으니까. 근데 그, 그 민족들한테 계속 서로 간에 공격하는 거예요. 반면에 다뉴브강 유역과 비잔티움 가까이까지 쳐들어가기도 했다. 공방전이 거듭되는 가운데 키예프 주변의 동슬라브인들은 점점 내부 결속력을 가져갔다. 그와 함께 연원은 확실치 않으나 스스로를 루시라 부르고 자기들이 살던 곳을 루시의 땅이라고 부르게 됐다. 이 루시라는 말이 뭐냐? 루시라는 말이 예를 들어서 백제다. 그러면 여기가 백제 땅이다 이거예요. 백제. 루시 땅이다. 백제 땅이다. 자기네들 붙인 거예요 이렇게. 아니면 경주다. 경주 땅이다. 아니면 강릉이다. 강릉 땅이다. 루시란 그런 이름이에요. 네, 그래서 루시 키예프라 그러는 거예요. 어? 경주 신라인 이런 거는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의미 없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예? 여기서 키예프 루시라는 공국이 자라났고, 이 공국은 어, 구 세기 초에 이르러 동슬라브 여러 부족의 절반 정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 한편 당시 바이킹, 러시아로는 바라키, 예, 이라는 이름으로 서유럽과 이탈리아 해안을 휩쓸던 북유럽의 노르만족은 비잔틴 제국으로 통하는 어, 육상 교역로를 개척하고자 러시아의 강들에 진출하기 시작, 진출하기 시작했다. 루시인들은 그들을 막아낼 수 없었다. 누가 쳐들어왔어요? 바이킹들이. 노르웨이. 예? 바이킹들이, 그러니까 북쪽에서, 북쪽에 민족들이 있어요. 그 민족들이 또 쳐들어오는 거야. 그, 어, 우리 저기 뭐야, 어, 아시아의 바이킹은 누구였어요? 아시아의 바이킹은 일본이었어요. 일본이 해적 행위를 했잖아. 바이킹 해적 행위를. 일본이 해적이에요. 바이킹 역할을 했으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어, 그, 바이킹족들이 쳐들어온 거야. 바라기인들은 회유와 정복책을 병행하면서 루시의 땅을 손아귀에 넣어갔다. 팔백육십 년경 북쪽 일메노 근처에 있던, 어, 노브고로트가 바라기의 수중에 들어갔고, 이어 남쪽에 있던 키예프도 그들의 손에 떨어졌다. 그러니까 키예프도 이제 바이킹들 손에 넘어갔어요.
그 와중에 팔백팔십이 년에 올레크가 키예프에 들어와 종전의 지배자들을 몰아낸 후 스스로, 스스로를 키예프 대공이라 불렀다. 이 올레크가 거기다 밑줄을 굵게 그어야 돼요. 올레프 대공이, 올레프를 대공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따지면은 아마 통일신라시대, 통일신라시대 어, 그, 어, 삼국을 통일했던 왕 정도 돼요. 이걸 올레크, 올레크, 이름이 올레크예요. 그를 어, 대왕마마라 부르는 거예요. 황제라, 대왕마마, 대공이라고. 그리고는 주위의 슬라브족들을 자신의 발 아래 굴복시켰다. 이것이 키예프 루시의 시작이다. 올레크 대공은 어, 유명해요. 올레크. 처음으로다가 그, 어, 키예프를 통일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백이십칠 쪽. 초창기에 키예프 러시아는 통합력이 그다지 강하지 않았다. 사실 그 세력에 미치는 지방의 몇몇 도시국가 부족들이 키예프 대공의 시-, 종주권과 조세 징수권을 인수, 인수하면서 느슨한 통일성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나지 않았다. 그렇죠. 그때 뭐 강하겠어. 그냥, 아, 부족들을 좀 더 많이 이렇게 통일시켰다라는 것 뿐이지 뭐 오늘날 같이 미국같이 강해요. 뭐, 어, 뭐 대한민국같이 강해요. 그런 거 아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내려오세요. 키예프 대공들은 군사력을 강화, 대규모 원정을 감행함으로써 권력을 굳히는 방법을 택했다. 올레크는, 이 올레크가 대공이라 그랬죠? 첫 번째, 올레크는 구백칠 년에 비잔티움을 공격했어요. 이야, 대단하다. 비잔티움까지 뭐, 비잔티움이 그 로마 제국이 서로마 제국과 동로마 제국으로, 어, 분열됐을 적에 동로마 제국이잖아요. 비잔티움이. 서로마 제국은 이미 미, 미, 미리 망했고 사백 년도에 망했고 동로마 제국이 남아있는 건데 그거 바로 비잔티움이거든요. 비잔티움을 공격했대. 비잔틴 황제와 통상조약을 맺었고 후임자, 아, 이고리 역시, 어, 카프카스와 비잔틴 소아시아 북쪽 해안 끝내까지 원정군을 파견하여 대공의 위세를 높였다. 그러니까 이때 키예프, 어, 세력이 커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 지금 비잔틴까지도 공격하는 거야. 로마까지도 이제 공격하는 거야. 로마. 그 당시에 로마를 공격한다는 것은 정말 웬만한 힘이 아니면 안 돼요. 근데 키예프, 키예프가 그렇게 나라가 커진 거야. 그 다음에 한 장 넘기세요. 이십구 쪽. 스바토슬라, 슬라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국가의 초창기 역사에는 총칼로 이웃을 정복하여 나라를, 나라의 터를 닦는 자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그게 몇 년도에? 칠팔백 년, 칠팔백 년까지만 하더라도 총칼밖에 없었어요. 다른 무기라는 게 있을 수 없어. 그러니까 전 세계 어디서든 총칼로 이웃 나라를 제압한 거야. 총칼로. 근데 그걸 갖다 통일시킨 왕들이 꼭 있어요. 중국에는 누구였죠? 중국에는 진시황이야, 진시황. 진시황이 처음으로 중국을 통일해요. 일본에는 누구죠? 일본에는 세 가지 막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 첫 번째 막부 누구예요? 가마쿠라 막부야. 가마쿠라 막부. 가마쿠라 막부. 여기는 누구예요? 스바토슬라프. 이름도 좀 잘 짓지. 스바토슬라프예요. 이름 잊어버리세요, 듣고. 그냥 스바인가 보다, 스바인가 보다. 이렇게 알아들으세요. 이 사람이에요. 어머니 올가의 섭정을 끝내고 직접 통치를 시작한 구백육십이 년부터 십 년간의 치세 기간 동안 그는 전쟁터에 가는 날이 있는 날이 더 많았다. 그는 자신이 꿈꾸었던 것을 다 이루지는 못했으나 키예프의 영역을 엄청나게 넓혀놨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키예프 공국을 최고로 다 넓혔던 사람이에요. 스바토슬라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광개토 대왕이야. 광개토 대왕. 그래서 만주까지 넓혔다 그랬잖아요, 그 당시에. 그렇죠? 근데 만주까지 넓히고 갖고 그렇게 뭐, 어, 그게 우리 땅이라 이거 못해요. 지금 러시아는 어디까지 넓혔었죠? 스웨덴까지. 근데 지금 스웨덴을 자기 나라라고 할 수 있어요? 못하는 거야. 옛날에는 그냥, 그냥 가서 침공해가지고 그냥 땅덩어리, 어, 잡으면 내 땅이야. 옛날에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 땅이다 내 땅이다 할 것도 없어요. 지금도 러시아라든가 아니면 중국 같은 나라는 그 국경에서 그 영토 싸움 엄청 많이 해요. 지금도 영토 싸움 엄청 많이 하잖아요. 왜냐 접경 지역이 넓기 때문에 옛날에 우리 땅이라 이거지.
그 싸움에는 그걸 뭐라, 뭐 어떻게 하냐고. 인간답지 못하니까 무조건 내가 많이 차지하면 되는 줄 알고. 그러니까 인간답지 못하니까 매일 저렇게 영토 싸움만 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영토 싸움을 하는데 무슨 싸움 하냐? 부동산 싸움. 부동산 싸움하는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이에요. 이게 하느님 땅인데 왜 좀 살만하면 그냥 살면 되지. 그 부동산 가격 계속 올려. 강남이 제일 나빠요. 아니 시골 사람들 그거 부동산 갖고 싸매는 거 봤어요? 근데 왜 그러냐고 정말. 자기 자녀들한테도 그냥 아파트 그냥 막 며칠씩 물려주고 막 손 이런 못된 짓들을 왜 하냐고요. 인간으로서 인간답게 살면 되지. 하느님이 주신 땅 가지고 하느님이 주신 모든 이, 이 은총이 얼마나 큰데 그렇게 욕심을 부리고. 지금 저기 뭐야 그 푸틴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땅덩어리 갖고 싸매고 있는 거예요, 푸틴이. 푸틴 땅덩어리 갖고 싸매는 게 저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잘하고 있는 거라고요? 괴물이에요, 괴물. 저거는 오늘날의 히틀러예요. 하느님이 지금 이렇게 봐주고 계신 것은 회개라고 봐주고 있는 거지, 푸틴이 뭐 똑똑하고 잘생겨서 봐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생긴 것도 못생겼지만 왜 그렇게 못된 짓을 하냐? 아니 못된 짓을 하면 못생겨져 가요. 있잖아요. 좋은 일을 하고 좋은 생각하고 이런 사람들은 서로 좀 어 이렇게 부모 닮아가지고 좀 못생겼어도 그래도 이뻐 보여. 그래도 잘생겼고 이뻐 보이고 그런 미가 넘친다고요. 인간미가. 인간미는 인간미는 미스코리아, 인터내셔널 이런 데서 나오지 않아요. 인간미는 인간미는 영에서 나와요. 영에서. 푸틴에게는 영이 보이지가 않아. 머릿속에 머릿속에 뱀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아빌라의 성녀 데레사 영혼의 성으로다가 해석해보면 푸틴 머릿속엔 뱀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영혼의 성으로 제가 해석하는 거예요. 저거 저런 걸 일궁방이라 그래요. 영혼의 성 칠궁방 중에서 일궁방. 머릿속에 뭐만 들어가 있다? 뱀만 들어가 있어요. 독사만. 그러니까 다 물어 죽이려고 그러지. 지금도 어린아이가 몇 명 정도 벌써 죽었어요? 어린아이 포함해가지고 성인들까지 해서 천 명 정도를 잡아먹은 뱀이에요, 저게. 그 저기 뭐야, 어, 저기 뭐야, 그, 어, 지금 피난 가가지고 지금 이주민들 몇 명이에요? 천만 명이면 경기도 인구예요. 서울시 인구든지. 이 인구가 다 지금 도망가가지고 정말 어떻게 살 수가 없어요, 이 추위에. 그러니까 저게 뱀이지 저게 인간이에요. 하나님이 좀 빨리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다가 인간들이 정말 너무 불쌍해요, 사람들이. 또 한 장 넘기세요. 제가 현대판으로다가 해석해 드리는 거 기분 나빠요?
아니요.
안 나빠요.
네.
아니, 이건 하느님의 눈으로 해석을 해야 맞죠.
네.
아빌라의 성녀 데레사 영혼의 눈으로 해석해야지 영혼의 성을 읽은 거죠. 영혼의 성도 안 읽었으면 무슨 영성 지도자냐고요. 옳은 건 옳고 안 옳은 건 안 옳은 거라고, 안, 안 옳다고 변별을 해줘야지만이 현대인들이 바른 변별력이 생기지. 이게 영적 식별이에요. 저는 영적 식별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야 영성 지도자지요. 무조건 좋다? No, no, no. 변별을 잘할 줄 알아야 돼요. Discernment, discernment. 영적 식별. 자, 삼십 쪽에 보세요. 삼십 쪽에 밑에서 여덟 번째 줄. 구백육십팔 년 스바토슬라프의 또 하나의 중요한 업적을 이룬다. 불가리아의 득세를 우려한 동로마 비잔틴 황제의 요청으로 다뉴브강 유역에 진출한 것이다. 그는 대군을 이끌고 발칸반도로 들어가 불라, 불가리아의 수도를 점령했다. 이게 잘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죠.
잘했다고요? 이걸, 이걸 영웅이라 그랬다고요? 자기 영토 높여, 넓혔으니까 민족의 영웅이라고요? 인류의 죄야, 죄, 죄인이에요. 민족의 영웅이 중요해요? 인류의 죄인이 중요해요? 인류의 죄인이 중요한 거예요. 그걸 깨닫는 게. 자기 나라 영토만 높이면, 넓히면 잘하는 건지 알아요? 자기 부동산만 넓히면 잘하는 건지 알아요? 자기 권력만 넓히면 잘하는 건지 알아요? 대통령 된다고 잘하는 건지 알아요?
아니요.
그렇지가 않아요. 인간다워야 돼요. 인간을 존경하고 인간을 위해서 떠받들 줄 아는 이런 어떤 그 인간, 인간, 인간다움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지금 뭐, 지금 영역 넓혔다고 잘했다. 이건 절대로 잘한 게 아니야. 그 다음에 삼십일 쪽 중간 정도 보세요. 스바토슬라프는 뛰어난 전사였지만 앞을 내다보는 안목이 부족했다.
동쪽에 방벽이었던 하자르국을 무너뜨리자 그보다 훨씬 사나운 페체네크인이 러시아의 대초원을 밀고 들어왔다. 또한 그가 건설한 제국은 주공제도를 무력으로 유지하는 종래의 체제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었다. 슬라브인을 하나로 묶어주는 공통의 이념도 없었다. 스바토슬라프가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룰 사람이 이제 나타났다. 키예프 국가의 기반이 다져지기까지는 또 한 사람의 힘이 가해져야 했다. 슬라브 스타, 스바토슬라프 사후 그의 세 아들 사이에 권력 다툼이 일어났다. 뭐예요? 나라를 넓히고 나면은 꼭 일어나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알아요? 나라를 크게 막 넓히고 나면 권력 다툼이 꼭 일어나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나라가 쪼개지는 거야. 또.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부동산도 넓혀갖고 권, 그, 어, 돈을 많이 갖잖아요. 그러면 자녀들 사이에 분명히 또 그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또 이게 저 재산 분배 상속 싸움이 일어나요. 예? 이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현대에서도 일어났고, 뭐, 뭐, 현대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에요. 롯데에서도 일어났고. 뭐야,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 권력도 가지면은, 가, 권력 차지했을 때 좋은 것 같아도 조금 있다가 세력 다툼으로다가 또 완전히, 어, 서로 간에 물고 물리는 이, 이 전쟁을 또 벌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권력 다툼이고 이게 재력 다툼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러면 삼중구조가 아니면 인간답게 살아갔다고 볼 수가 없어요. 이중구조로 아무리 재력을 넓히고 아무리 권력을 넓히고 아무리 뭘 넓혔어도 그 다음에 후손대를 못 보는 장님밖에 안 돼요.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세요. 예.